건강을 위해 운동으로 또는 취미로 자전거 라이딩을 즐기시는 분 많죠. 양산시가 이에 발맞춰 자전거와 함께 양산의 이곳저곳을 여행할 수 있도록 양산시 자전거 여행지도 책과 안내지도를 제작했습니다.
백팔 쪽 분량의 책자는 낙동강과 함께 달리는 블루루트 자연과 역사의 길 그린루트, 화려한 도심 속에서 찾는 오렌지루트 등 세 개 테마의 열세 개 코스를 소개하고 있습니다. 특히 책자에는 코스 전체에 대한 설명과 함께 주행거리, 소요시간, 난이도, 고도정보 등 라이딩에 꼭 필요한 정보는 물론 편의시설과 볼거리, 먹거리 등의 주변 명소를 소개하는 등 안전 자전거 여행 길잡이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. 양산시는 이번 자전거 여행 지도를 시청 민원실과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등에 비치하는 한편 이달 말부터는 양산시 공공자전거 누리집에서 누구나 쉽게 열람하고 내려받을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.